여야 정치권의 세월호 특별법 협상 타결에 대해서 유가족 측이 재협상을 촉구하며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죠. 우여곡절 끝에 세월호법 협상 타결이 장기화됐던 정국 파행을 정상화시켰다, 그런 긍정적 평가도 있지만 핵심 쟁점들에 대한 갈등이 얼마 가지 않아서 다시 표출될 거다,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정의당 심상정 원내대표를 연결해서 현 정국 상황에 대한 견해 좀 들어보겠습니다. 심상정 원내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월호 특별법 협상 타결에 대한 얘기부터 좀 물어야 될 것 같습니다. 협상 최종 타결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십니까?
네. 한마디로 갓 사러 갔다가 망건 사온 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세월호법 타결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정확히 말씀드리면 타결이 아니고 10월 말로 미룬 것이지요.
네. 예.
그리고 두 차례 협상이 무산됐던 가장 핵심적인 그 이유가 유가족 참여 문제인데 유가족 참여 방안이 또 배제가 됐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합의는 국회 등원 명분용 합의에 불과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새정치민주연합은 끝까지 유가족의 손을 잡고 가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지만 이 유가족 측은 지금 배신감을 좀 토로하고 있고요. 예, 새정치민주연합이 세월호 유가족을 과연 대변할 수 있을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런 마음으로 지금까지 노력을 해왔다고 봅니다만은 결과로서 뒷받침되지 못했지 않습니까?
네.
그 점을 좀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네.
이번에 그 2차 협상안 플러스 알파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특검 후보 추천, 그러니까 특검 후보 4명을 여야 합의로 추천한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이 문제에 대해서 그 유가족들이 크게 반발을 하고 계신데, 이걸 진전된 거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뒤집어 보면 새누리당 동의 없이는 추천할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네. 네.
이제 그런 점에서 성역 없는 수사를 위해서 수사 기소권도 포기하고 최소한의 장치로 중립적이고 또 그 유능한 그런 특검을 제대로 임명해야 된다는 게 그 마지노선으로 돼 있었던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그 과정에서 유가족이 배제되면 새정치민주연합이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새누리당의 가이드라인에서 벗어날 수 있겠느냐 하는 그런 우려가 큰 것이지요.
네. 일단 어제도 보면 이양구 원내대표가 그 안산에 가서 유가족들을 만나지 않았습니까? 눈물까지 보이면서 좀 진정성을 보이는 모습을 보였고, 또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는 여야가 중립적 인사를 특검에 임명해서 좀 철저한 진상규명도 책임자 엄중 처벌, 재발 방지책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다 하면서 국회를 믿어달라 유가족 측에 이렇게 당부도 했는데요.
네.
이런 진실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좀 받아들이십니까?
아니, 지금 세월호 참사 이후 5개월 반이 넘도록 세월호 특별법 하나 지금 타결을 못했지 않습니까?
네. 네.
뭐 유가족들이나 국민들의 뜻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번에야말로 성역 없는 조사를 통해서
네.
그 책임을 묻고 그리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만들어야 된다는 건데 그게 지금 5개월 보름 동안이나 끌면서도 결론을 못 냈고 진정으로 정말 성역 없는 수사를 위한 특검을 임명하겠다고 하면 그 유가족 참여를 배제할 이유가 있습니까?
예. 예. 네.
그런 점에서 말로만 대통령께서도 기자회견 하시면서 눈물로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성역 없는 수사 가능하게 하고 유가족 뜻이 먼저다.
네.
유가족 뜻을 존중해서 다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그게 지금까지 안 됐기 때문에 아마 뭐 말만 가지고 신뢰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네. 네. 지금 보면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 같은 경우에 유가족이 입법권에 참여하는 것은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렵다, 그럴 수 없다 이렇게 못을 박았고요. 또 세월호 피해자가 어떻게 그 법을 집행하는 그 특검 후보를 추천할 수 있느냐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네,
그런 논리로 치면은 지금 그 세월호 참사 과정에서 단 한 명도 구조해내지 못한 무능하고 무책임한 정부에 대한 국민들의 원성이 크지 않습니까?
네,
그런 측면에서 이야기하면 정부 여당은 가해자잖아요. 어?
네,
그 가해자 그런 논리로 치면 피해자 가해자를 그런 식으로 나누면 우리가 성역 없는 조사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그 안전사회로 만들어 가자 하는 그런 국민의 뜻을 대단히 그 왜곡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리고 이번에 세월호 특별법의 취지가 뭐냐면은 그동안에 특검도 해보고 국정조사도 해봤지만 제대로 진실과 정의를 바로 세웠던 경험을 우리 국민들이 갖고 있지 못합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자식을 잃은 가족 부모님들은 어떤 경우에도 이 왜 우리 애들이 죽었는지 그 진상을 밝히겠다는 집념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미국에서도 9.11 테러 진상조사위원회를 구성하는 것이 유가족의 노력으로 이루어졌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는 유가족의 눈으로, 국민의 눈으로 진상규명을 하고 그래야 책임 있는 대책이 마련된다.
네.
그런 취지에서 이 특별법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유가족의 참여를 배제하고 또 유가족의 뜻을 외면하는 것은 이 특별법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네. 네. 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원내대표님께서는 유가족 측이 동의하지 않는 세월호법 협상은 유효하지 않다. 이런 입장으로 제가 좀 알아듣겠습니다.
그러니까 유가족들이 직접 입법 과정에 참여한다는 게 아니죠.
바로 네. 네.
구체적으로 이 세월호 특별법의 내용을 구성하는 어떤 기준과 원칙에 대해서 유가족으로서 그 유가족의 어떤 그런 절박한 눈으로 이 특별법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그런 하나의 어떤 기준을 제시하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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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말씀처럼 지금 협상은 타결이 됐다고 하지만 타결 뭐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지만 정말 논란이 지금부터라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먼저 특검 수사 대상을 어디까지로 봐야 하느냐, 이 세월호 참사에 대한 정부 대응까지 포함될 경우에 여당인 새누리당이 청와대와 <clears throat> 대통령을 지금 수사 대상에 포함시키겠느냐 하는 그런 문제가 또 있거든요. 이 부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이번 그 세월호 특별법의 핵심은 성역 없는 조사가 이루어져야 되고 철저한 진상규명이 이루어져서 그래야 안전사회로 가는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할 수 있다.
네. 네.
지금까지 큰 사건이 많았지만 사건이 일어났을 때는 남비 끌 듯 끌다가 결국은 용두사미 되고 한 발짝도 못 나가서 결국은 세월호 참사가 난 게 아니냐.
네.
이게 이제 우리 국민들의 인식입니다.
네.
그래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정부 여당이 청와대가 대통령까지 성역 없는 수사를 약속했기 때문에
네.
죄를 청해서 죄를 청하는 심정으로 이번 진상조사에 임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진상조사위원회에서 성역 없는 조사를 통해서 혐의가 인정되면 진상조사위원회 요청으로 특검 대상과 특검 그 기관 또는 사람을 결정하도록 하면 된다고 보고요.
네.
미리부터 청와대는 안 된다, 어디는 안 된다, 이런 식으로 그 특검 대상을 제한하려고 하면 이것은 사실상 세월호 특별법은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다.
네. 네. 네.
그리고 지금까지 5개월이 넘도록 이 세월호 특별법이 타결되지 못한 이유도 결국은 청와대나 또 성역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이유 때문 아니냐 하는 것을 스스로 정부 여당이 인정하는 그런 꼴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여기서 잠깐 드는 생각이 말이죠. 특검 후보 추천 과정에서 과연 유가족들의 참여가 가능하겠습니까?
네.
원내대표님?
네?
특검 후보 추천 과정에서 유가족들의 참여가 과연 가능하겠는지 어떻게 보세요?
그 추후에 협의한다는 것은 예, 부도움이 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요. 네. 아, 그렇게 보시고 계시는 거군요.
네, 왜냐하면은 새누리당 그 협상 대표단의 일원인 그 수석부 대표가 협상이 진행되는 과정에도 또 그 이후에도 절대 반대다, 절대 관철시키지 않겠다, 이렇게 그 말씀을 계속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것은 사실상 유가족 참여를 배제하기 위한 그런 그 명분에 불과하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한 가지만 더 세월호법 여쭤보고 넘어가죠. 이 진상조사위원회가 수사권과 기소권 없이 제대로 세월호 참사를 둘러싼 의혹들을 밝힐 수 있겠느냐 하는 점도 지금 국민들이 그 문제를 제기하는 부분 아닙니까?
우선 이제 진상조사가 되려면은 자료가 있어야 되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조사할 사람들이 조사에 응해야 되는데, 그동안 그 과거사 진실위원회나 군의문사위원회나 저희가 경험을 해봤지만, 뭐 자료 달라고 해도 안 주면 그만이고요.
네. 네.
또 조사에 응하지 않으면 대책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강제 구인과 압수수색이 가능한 수사기소권을 줘야 세월호 특별법 취지에 맞게 제대로 된 진상규명을 할 수 있다는 게 유가족과 또 국민들의 일관된 요구였어요. 그런데 새누리당과 또 대통령께서 이건 절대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것을 보완할 수 있는 마지막 가이드라인으로 최소한 특검이 제대로 임명돼서 석영 없는 수사가 이루어져야 된다.
네. 네. 네.
그랬기 때문에 특검 추천권이 그동안에 쟁점이 됐던 것이죠. 그런데 그 특검 추천조차도 지금 유가족을 배제했고, 또 더 나아가서 특검 대상에서 청와대는 안 된다, 이런 자세로 나오면 이것은 뭐 세월호 특별법을 무력화하는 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 이상이 아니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성역을 보호하고 또 중립적인 특검을 임명하지 못하는 그런 세월호 특별법이라면 애당초 이 세월호 특별법의 그 취지를 무색하게 하는 것이죠.
네.
그런 점에서 대단히 우려가 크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지금 보면 국회 등원을 위한 명분용 협상이었다 이런 말씀 앞에서 하셨는데 그 쟁점을 남긴 상황에서 정부 조직법도 유병언법을 패키지로 묶어서 이달 말까지 동시 처리하도록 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엊그저께 합의는 사실상 그 여야 합의로 특검 추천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새누리당이 청와대 가이드라인을 충실하게 이행한 것일 뿐만 아니라 정부조직법까지 약속을 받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점에서 대단히 유감스러운 합의다 이렇게 보고요.
네.
정부조직법과 유병언법은 전혀 성격이 다른 법안입니다.
네.
유병언법은 이미 여야가 이견이 없고 김영란법이나 세모녀 복지법 같은 민생법안은 하루빨리 처리돼야 된다는데 이견이 없지만 정부조직법은 세월호 참사의 교훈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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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정부 운영에 담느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재난의 컨트롤 타워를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가가 핵심인데 이것은 많은 이후에 진행될 진상조사 과정의 결과와 그 결과를 거기서 제시된 어떤 개혁 방안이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결론을 낼 수 있는 그런 법이라고 봐요.
네. 네. 네.
그런데 이것을 한 번도 지금 논의도 안 한 상태에서 사고 난 며칠 만에 불쑥 내민 해경 해체 이런 졸속적 방안을 심의도 없이 10월 말까지 타결한다.
네.
그것은 전혀 동의할 수 없는 그런 결정이다.
네. 한 1분 정도 남았는데요. 지금 여야 모두 그 정치 혁신 논쟁에 뛰어들지 않았습니까? 또 이 개헌에도 불을 지피려는 그런 분위기인데 이 부분은 어떻게 우리 원내대표님은 보고 계십니까?
네네. 그 국회가 공전되고 또 서로 대립과 갈등으로 많은 사회적 비용을 치르고 있기 때문에 정치가 바뀌어야 된다는 것은 온 국민의 저는 요구라고 봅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무엇이 바뀌어야 되느냐?
네.
이번 그 세월호 협상도 이렇게 장기간 표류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5개월 보름이 넘도록 빈손으로 국회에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것은 저는 양당 체제의
네.
그 양당의 어떤 대결 정치에 그 큰 원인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네. 예.
무엇보다도 우선돼야 될 것은 당내 공천이나 개헌 이전에
네. 네.
정당 개혁을 위한 선거법 개정이 최우선적으로 검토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는 양당 체제를 지탱하는 소선거구제는 역사적 시효가 끝났다.
네.
이제는 중대선거구제를 비롯해서 독일식 정당 명부 비례대표제까지를 포함하는 그런 선거법 개정 논의가
네. 네. 네.
이제 적극적으로 이루어질 때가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요. 알겠습니다. 오늘 심상정 정의당 원내대표님과 전국 상황에 대한 이야기 좀 나눠봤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